대한독립 만세! 네, 안녕하세요. 한국사 길잡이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아, 오늘은요, 삼일절. 네, 이 삼일운동이 일어난 지 백이 주년이 되는 날입니다. 아, 그럼 이 혹시 이 삼일절은요, 궁금하네. 이게 기쁜 날일까요? 이게 슬픈 날일까요? 아, 이게 좀 애매한가? 자, 이 많은 분이요, 이 삼일절을 독립을 위해 헌신하신 분들께 조의를 표하는 날인가? 뭐 요렇게 잘못 알고 계신 경우가 꽤 많습니다. 자, 뭐 물론 뭐 조의를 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삼일절은요, 우리 민족이 일본의 식민 통치에 항거하고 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해서 한국의 독립 의사를 정말 이 세계 만방에 알린 날을 기념하는 국경일입니다. 아, 그뿐만 아니죠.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하고 이 삼일운동을 계기로 해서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수립되었죠. 자, 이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도 밝히고 있듯이 삼일절은요, 대한민국의 출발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자, 이 삼일절이 이처럼 이 기쁜 날임을 이 제대로 알리기 위해서 이 삼일운동의 시작점인 종로, 이 종로에 있는 시민청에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삼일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아, 천구백십 년 아, 일제는요, 우리의 국권을 강탈하고 헌병 경찰을 내세운 이 무단 통치를 실시해서 우리 민족을 폭압적으로 다스렸습니다. 일제강점기가 시작된 거죠. 아, 그뿐만 아니었습니다. 이 토지조사 사업 등을 이 실시해서 경제적으로도 수탈했습니다. 아, 우리 민족은요, 일제의 강압적인 통치에 신음하며 이 독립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을 키워갑니다. 이때 이 제일 차 세계대전의 처리 문제를 논의하기 위해서 이 파리에서 이 강화회의가 열립니다. 아, 여기서 이 미국 윌슨 대통령이 각 민족은 정치적 운명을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다라는 민족 자결주의를 제창하죠. 뭐 물론 이 민족 자결주의라고 하는 것은 제일 차 세계대전 패전국 식민지에만 해당하는 그런 내용이었기 때문에 사실 우리한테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건 아닙니다. 어, 그런데 그냥 넉넉히 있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지푸라기라도 잡아야 되는 어떤 그런 심정. 그래서 우리 민족은요, 국제사회의 어떤 그 변화를 기회로 삼아서 우리의 독립의지를 알리고자 합니다. 신한청년당, 뭐 이제 대한민국 임시정부로 연결될 텐데요. 바로 이 파리 강화회의에 김규식을 파견해서 우리의 독립의지를 알리고자 했죠. 이 만주에서도요, 이 민족 지도자들이 독립선언서를 발표했고요. 또 일본 도쿄, 일본의 심장 아닙니까? 그 도쿄에 있었던 그 조선인 유학생들이 바로 이팔 독립선언을 발표해서 일본과 국제사회에 한국의 독립을 선언했습니다. 아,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이 국내에서도 바로 이 독립선언의 움직임이 당연히 일기 시작했겠죠. 근데 이즈음에서 이 고종 황제가 승하하는 일이 벌어집니다. 아, 근데 이때요, 일제에 의해서 이 고종이 독살된 거 아니야? 라는 어떤 그런 소문이 퍼지면서 우리 민족의 일제에 대한 적개심은 더욱더 높아만 갔습니다. 아, 이를 기회로 해서 이 민족 지도자들이 본격적으로 이 만세운동을 기획하게 되는데요. 자, 먼저 비교적 이 활동이 좀 자유로웠던 종교 지도자들이 앞장서 나서게 됩니다. 뭐 천도교, 기독교, 불교계 이런 지도자들이 학생 조직들과 함께 연대해서 대대적인 만세운동을 계획했죠. 아, 이들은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그 고종의 국장일을 즈음해서 만세 시위를 벌이기로 합니다. 이 삼십삼 인의 민족 대표가 서명한 독립선언서는 비밀리에 인수되어서 종교단체와 학생 조직을 통해 전국 각지에 배포되었고요. 대망의 그날! 그날은 바로 삼월 일일로 결정이 됩니다. 이 민족 대표는요, 삼월 일일 이 탑골 공원에서 독립선언서를 발표할 계획을 일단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거사 당일날, 와, 어, 이 종로에 너무 많은 군중이 모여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이거 위험하겠는데? 어, 이거 좀 조심해야 되겠는데? 이런 어떤 그 우려가 있었겠죠. 그래서 인사동 그 태화관에 모여서 독립선언서를 낭독하고요. 만세, 이 만세 삼창을 외친 뒤 일본 경찰에 자진 체포됩니다. 이 같은 시각 탑골공원에서는요, 학생 수천 명이 모여가지고 이 독립선언식을 기다리고 있었죠. 근데 안 와.
왜 안 오지 아무도? 아무리 기다려도 이 민족 대표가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이때 한 청년이 자진해서 단상으로 올라가 독립선언서를 낭독합니다. 이 낭독이 끝나자 그곳에 모여있던 사람들은 일제히 독립만세를 외치면서 이 종로 쪽으로 뛰쳐나와 아주 만세 시위행진을 이어가게 되죠. 이 시위행진에 정말 수많은 군중이 호응하고 함께 했는데요. 이 시위대열이 이 대한문 앞에 이르렀을 때는 정말 와, 정말 이 온 서울 시내가 정말 흥분된 군중과 이 만세 소리로 들끓었다고 합니다. 이 행진은요, 이 각 마을로 퍼져서 해질 무렵부터는요, 교외로도 번져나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 서울뿐만 아니라 평양, 의주와 같은 곳에서도요, 삼월 일일 당일 만세의 함성이 쩌렁쩌렁 울려 퍼졌습니다. 아, 이를 시작으로 전국 십삼 도가 모두 삼일운동의 대열에 나서게 되었던 것이죠. 국외에 사는 동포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만주, 연해주뿐만 아니라 미주 지역에서도 만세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이렇게 삼일운동은요, 남녀노소, 신분, 직업 가리지 않고 도시, 농촌 거의 모든 지역에서 일어난 우리 역사상 최대 규모의 민족운동이었습니다. 이 삼일운동의 규모를 뭐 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는데요. 운동 횟수는요, 뭐 이천 회 이상, 참가 인원은 이백만 명 이상. 와, 당시 인구가 이천만이었으니까 국민의 한 십 퍼센트 이상이 참여한, 십 퍼센트면 집에서 한 명씩은 거의 다 나왔다는 이야기예요. 대가족이었으니까. 그죠? 거족적, 정말 거족적 민족 운동이었던 것입니다. 아, 상황이 이렇게 되니까 뭐 일본이 깜짝 놀랐겠죠. 무력만으로 야, 이 한국인의 이 독립운동을 막을 수 없겠구나라고 판단해가지고 이제 통치 방식을 바꾸죠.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고 있는 소위 문화통치라는 방식으로 바꾸게 됩니다. 또 이 삼일운동은요, 중국의 오사운동, 아, 이런 운동 등 정말 다른 나라의 민족운동에도 영향을 주었습니다. 아, 그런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삼일운동의 역사적 의의는요, 바로 일단 대한민국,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을 탄생시켰고 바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으로 이어졌다는 겁니다. 자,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 기억해 주세요. 사월 십일일 이 상하이에서 대한민국이란 이름이 탄생합니다. 이 대한민국을 국호로 하는 임시정부가 수립되었고요. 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제이며 주권은 국민에게 있다. 오, 이거 완전 소름이야. 우리 반만년 역사에 처음으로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음을 선언한 아주 역사적인 날입니다. 자, 이렇게 삼일운동은요, 제국에서 민국으로 넘어가는 역사의 대전환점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영화 암살 보셨나요? 아, 극중의 독립군이었나요? 그 안옥윤이었죠. 안옥윤이 이런 이야기를 대사로 하더군요. 독립되냐고? 모르지. 그렇지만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그분들의 일생으로 알려주려 했던 삼일절의 역사. 자, 오늘 삼일절 백이 주년을 맞아서 그분들에게 답 올립니다. 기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사 일자비 큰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